Today, the players are being escorted by boys from a local team in this city.
에이씨 밀란, 오늘 경기부터 새로운 리그에서의 경쟁인데요.
Hello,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to the San Siro.
살아남아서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Milan against Milan.
이번 경기는 이곳 산시로에서 펼쳐집니다. 경기장 전체가 밀라니스타들의 응원 소리로 가득합니다. 오늘 경기는 에이씨 밀란 대 에이씨 밀란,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에이씨 밀란 대 에이씨 밀란.
이어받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아, 제쳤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키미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비에이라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요한 크루이프 치고 올라갑니다. 역습입니다. 밀러 왼쪽 측면으로 찍어 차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손흥민.
흐름 좋아요.
아, 빗나갑니다. 요한 크루이프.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손흥민. 푸욜 패스 인터셉트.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 기가 막힌 슈팅! 슈마이켈 선방. 패스 빠집니다. 필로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제쳐냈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측면으로
오, 흐름 좋습니다.
왔습니다. 낮게 크로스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수...
헤더! 호날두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지금 박스 안에 공격 인원이 많거든요. 숫자상으로 봤을 때 수비가 막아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전방으로 갑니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손흥민
오, 이거 좋은데요.
전방으로 보낸 볼, 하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
슛! 노 튕겨나온 볼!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요한 크루이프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요한 크루이프 두 골을 기록합니다. 에이씨 밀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자, 갑니다. 호날두 잘 맞췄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크로스를 올리면 순간적으로 볼에 시선이 쏠리면서 수비가 흐트러지죠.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치고 나갑니다. 음바페. 자, 오른쪽 봤어요. 아, 잘 쳤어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손흥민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빠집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들어갔어요.
슛! 리오넬 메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원투로 깔끔하게. 자, 올려 머리에 맞췄어요. 들어갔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골 넣은 선수도 대단했지만 패스가 들어오는 타이밍, 아, 대단히 절묘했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속도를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대단히 좋은 공을 찔러 넣어줬어요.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에 추가골까지 만들어내는 좋은 경기 내용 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마르키뇨스 끊어냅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스루 패스 찔러봤습니다만 막혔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손흥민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비에이라, 피를로, 패스 빠집니다. 더브라이너, 공간 비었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어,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리오넬 메시, 피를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손흥민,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제치고 나갑니다. 슛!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eighty thousand six hundred seven.
드리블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에이씨 밀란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밀러 왼쪽으로, 손흥민 가운데로 넣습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 끊었습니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더브라이너 왼쪽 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중앙으로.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그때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음바페 찔러주는 패스. 음바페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음바페 수비를 할 때도 팀에 공헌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에이씨 밀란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음바페 공을 가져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에이씨 밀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자, 과연 메시 슛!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슛!
노이어 계속 몰아붙입니다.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크루이프 여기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활약을 선보입니다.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요한 크루이프.
Substitution for Milan. Mbappe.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Messi. Coming on the field, number thirteen, number twenty-three, Erling Haaland.
에이씨 밀란 세 골 앞섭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Number ten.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Substitution.
받았습니다. 끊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네이마르, 호날두, 네이마르. 어, 받았습니다. 과연 요한 크루이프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에이씨 밀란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딩! 자, 왼쪽 봤어요. 벤 칠웰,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패스 받아냅니다. 전진합니다. 호날두, 푸욜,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루 패스가 상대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찬스, 슛!
아, 이거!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이 기세라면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 이거!
머리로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코너킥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